그때는 그래도 연애를 한두 번 하는 거야. 그러다가 일을 하기 시작하면 연애를 못 하는 거야. 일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할 시간도, 그러니까 연애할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지내는 게 좋아지는 거야. 편해지는 거야. 그래갖고 나이가 들어서 혼자 사는 거야. 근데 인간은요, 같이 살아야 돼요. 예, 꼭 같이 살아야 돼. 그래서 뭐라 그러나, 여러분들이 막 그 남과 여에 대한 너무 무지막지한 조건을 버리면 돼. 여자는 막 가슴이 커야 되고, 허리는 막 날씬해야 되고, 남자는 돈이 많아야 되고, 그것만 버리면 돼. 얼굴 이쁘고 가슴 큰데 너랑 왜 놀겠어. 그지? 남자가 돈이 많은데 왜 너랑 놀겠어. 그러니까 그걸 버리면 돼. 그 딱 두 개만 버리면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어요. 얼굴 이쁘고 가슴 큰 여자, 돈 많은 남자, 그것만 버리면 세상에 진짜 널린 게 여러분의 친구야. 일단 남자와 여자는요, 예, 그 대화가 통해야 돼요. 아니, 이 365일 붕가붕가만 못해. 정말 365일 중에 정말 300일은 그 대화를 하면서 사는 거야. 그 중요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화가 통하는 사람을 골라야 돼요. 그냥 막 보고 붕가붕가만 생각난다. 일찍 죽어. 이 옛날에 임금님들이 먹는 게 경옥고라는 거야. 경옥고를 왜 먹었냐? 임금님들이 큰 그 정치 세력이 그 드립다 밀어놓은 후궁들이랑 붕가붕가를 하다가 너무 기운이 딸려갖고 일찍 죽는 거야. 임금님의 평균 수명이 짧았어. 그래서 그때 쌍꺼풀 흘리면서 임금님 붕가붕가 할 때 먹는 약이 경옥고야. 폐가 상해서. 그러니까 이제 막 어떤 남녀를 만날 때 일단 붕가붕가만 생각나면 그건 별로 좋은 커플이 아니야. 이 특히 있잖아요. 내 경험에 의하면 처음에 사이가 안 좋은 게 좋아. 처음에 별로 사이가 안 좋고 막 이렇게 티격태격 싸우고 그런 사람이 오래가. 내 주변 다 그래. 내 주변에서 그 행복한 결혼 생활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첫눈에 반한 사람이 없어. 처음에는 거의 왼수였어. 그 로맨틱 코미디가요, 진짜 가짜가 아니야. 우리 신랑이 대학교에서 나를 처음 본 다음에 흥치챗 막 이러면서 내가 하는 건 모두 반대. 내가 저기 단독 후보로 부대표 하는데 찬반을 물어봤어. 반대표 3표 나왔잖아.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신랑이었다니까. 날 어찌나 미워했는지. 난 걔가 미워하는지도 몰랐어. 관심이 없어가지고. 내가 반대, 절대 반대를 쓴 범인을 잡았거든. 리포트를 다 뒤져갖고 필적 조회를 해가지고 3명을 찾아냈어, 범인을. 반대라고 쓴 거를 다 찾아냈지. 그리고 여자 하나 남자 둘을 찾아낸 거야. 그래서 내가 여자 하나하고 남자 하나 알겠는데, 아니 반대 절대 반대 쓴 남자애는 도저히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학기 초에. 워낙 별로 이렇게 눈에 안 띄는 존재감이 없는 애였어. 그리고 내가 나중에 시간 남은 걔를 찾아봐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잊어버렸지. 반대 절대 반대 범인을 잡았으니까. 나중에 얘가 어디 가서 십며칠째 굶고 있다더라. 그래갖고 내가 찾아가. 그때 그 새끼가 반대 절대 반대. 그래갖고 내가 얼굴 보러 간 거야. 어떤 놈이 나한테 반대 절대 반대 했는지. 그때 명동성당에서 89년도에 민주화운동한 뭐 제2의 60항쟁을 이끈다 그러면서 거기 들어가고 12일 동안 단식을 하고 있었어. 단식 투쟁을. 그 내가 찾아갔잖아. 어떤 새끼가 나한테 절대 반대했냐. <laughs> 그래서 얼굴 그때 처음 봤어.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 학회더라고. 우리 학회에서 얼굴을 봤는데 너무 존재감이 없었던 거야. 아니 애가 맨날 이렇게 좀 옷도 촌스럽게 입고 말도 되게 경상도 사투리도 되게 심하고 그리고 이렇게 또 말을 되게 틱틱거리면서 하는 거야. 고운 말도 안 하고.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관심이 없었어, 걔한테는. 처음부터 걔한테 관심이 없고 나하고 친한 애들하고만 지냈던 거지. 같은 학회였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리고 내가 이제 또 다른 학회를 들어갔는데 그 학회에 왜 들어왔냐고 또 따지더라고. 날 너무 미워해가지고 또 다른 학회로 내가 중간에 옮겼는데 걔가 이제 그 학교에 또 있었던 거야. 나한테 학교를 우리가 두 개씩 갈 수 있었거든. 여자가 지조 있게 한 군데 정했으면 끝까지 가야지 왜 옮기고 그러느니. 유일하게 어떤 애가 반대를 하니까 너네 학년끼리 모여서 얘기를 해봐라. 그래서 내가 갔잖아. 어떤 새끼가 싫다고 그런 거야 했더니 걔가 또 반대한 거야. 나 부대표 반대했을 때 걔가 또 학회도 반대한 거야. 진짜 어이가 없었다니까. 그 9월인가 10월 달까지 내가 하는 거 다 반대. 끝까지 반대, 무조건 반대. 어이가 없어서 나중에 이제 내가 물어봤지. 너 도대체 왜 나한테 그런 거니? 했더니 자기는 경상도에서 서울로 올 때 서울 여자랑 결혼하러 왔대. 그래서 서울 여자에 대한 어떤 환상이 있었던 거야. 머리가 길고 목소리가 나긋나긋하고 웃는 얼굴이 예쁘고 그리고 막 이렇게 친절하고 상냥한 서울 여자랑 결혼해야지 <laughs> 그러고 왔는데 스포츠 머리에 술, 담배를 막 하면서 그 저기 <laughs> 뭐야 욕도 많이 하고 싸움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내가 너무 혐오스러웠다는 거지. 자기의 이상형에 정반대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는 담배를 안 폈거든. 자기는 담배도 안 펴. 그 다음에 맥주도 한 잔은 괜찮은데 두 잔째 마시면 뿜고 막 그랬어. 막 우리 선배들이 야, 저 새끼 저거 맥주 몇 잔째야? 형, 저 두 잔째인데요. 야, 피해! 그럼 뿜고 막 그랬어. 한 잔 먹고 취해가지고. 근데 나는 소주 두 병에 막 맥주 2,000을 먹고도 집까지 멀쩡히 가고 애들 다 집에 보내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우리 신랑이 날 너무 싫어하는 거지. 뭐 저런 괴물 같은 년이냐 이러면서 날 너무 미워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지 인생이 바뀐 거지. 그리고 나는 3번이나 헤어지자고 그랬어. 네 길을 가라. 내가 진짜 결혼을 한다면 너랑 하는데 나는 누군가의 아내가 되기에 많이 부족하다. 난 정직했다. 나는 팩트 부인이야. 그때도 팩트를 말했어. 내가 누군가의 아내가 되기에 많이 부족하다. 그러니 너는 새로운 인연을 찾아가라. 내가 만약 결혼하면 너랑 하겠지만 내가 암만 생각해도 나는 결혼할 만한 자격이 없다. 너는 네 길을 가라. 쥐가 싫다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조카가 어느 날 진짜 진지하게, 근데요 옛날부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뭔데? 내 돈 내고 내가 제주도에 데리고 놀러 가갖고 내가 방값, 비행기값, 차값 다 내서 갔는데, 그것도 걔 비행기 태워주고 싶어가지고 제주도에 데려왔어. 근데 얘가 옛날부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뭔데? 이모부는 왜 이모랑 <laughs> 결혼하셨어요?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갈치조림인가가 제주도에서 유명하잖아. 갈치조림을 나한테 떠주는 거야. 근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뭘 떠주는 거야. 아니 이게 그런 거 냄비에 데우면서 먹어야지 그걸 왜 떠? 그것도 들리겠을 때. 근데 또 우리 남편은 꼭 제일 먼저 내 접시에다가 그걸 덜어놔야 된다는, 제일 소중한 아내한테 덜어놔야 된다는 거야. 내가 싫다고 20년을 말했는데도 맨날 그걸 덜어줘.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걸 또 갈치를 또 이제 제일 크고 토막 굵은 걸로, 그러면 양념이 오래 배야 되잖아. 그걸 또 냉큼 떠갖고 나한테 주는 거야. 내가 이거 뜨지 말라 그랬지. 나는 이거 양념이 다 묻은 다음에 먹는다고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너는 20년을 얘기해도 그걸 못 알아듣니? 그래서 내가 잔소리를 한 바가지를 <laughs> 퍼부었더니 조카가 옛날부터 묻고 싶었는데요. 이모부는 왜 이모랑 <laughs> 결혼하셨어요?
나쁜 년. 응. 이모가 그렇게 부자도 아닌 것 같고 뭐 막 카드를 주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자, 오늘의 본론. 예, 아직 뭐 속보 없죠? 예, 김기춘 조윤선에 대한 소식 올라온 거 없죠? 예. 지금 뭐 김종범 아직도 구속됐다는 소식은 없네요. 예. 누가 봐도 호강에 겨운 소리. 이 사람들이 뭘 모르네. 여러분 황혼이혼 얘기 알죠? 황혼이혼을 할 때 할머니들이 왜 이혼하는지 알아? 자기는 평생 날개가 싫었는데 남편이 맨날 날개만 줬다. 아니야. 자기는 다리가 싫고 날개를 먹고 싶었는데 남편이 맨날 날개를 먹고 자기한테 <laughs> 닭다리만 줬다. 그게 할머니 이혼 사유야. 그게 이제 이 남편은 자기가 받고 싶은 걸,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왜 그러냐면 이게 유학을 또 공부를 해가지고 유교에서 예라는 게 뭐냐, 유교의 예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그게 예야. 예에 어긋난다 할 때 그 예, 예의 범절할 때 그 예자 있잖아. 그게 뭐냐? 자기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그게 예야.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나한테 준 거야. 남편은. 나는 그게 싫다고! 자기나 좋지. <laughs> 미안해요. 그러니까 호강에 겨웠다라는 것도 편견이에요. 근데 성경에도 나와. 성경에도 나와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마태복음에 나와. 남을 대할 때 자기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동양 철학이 다 통하는 거야. 대화를 왜 안 하겠어? 맨날 하지. 다른 건 다 맞는다니까. 내가 남편한테 큰 소리 치는 건 늘 그거야. 끓는 전골요리를 떠줄 때. 그거 말고는 잔소리 할 게 없어. 아, 있다. 뭐든지 내다 버리는 거. 내가 잠깐 벗어났어, 양말을. 그리고 발 씻고 다시 신을라 그랬지. 없어. 빨아버렸어, 벌써. 그럴 때 물어보고 빨으라고! <laughs> 이러면 또 누가 봐도 호강의 겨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남편이 너무 부지런해. 너무 부지런해서 좀 차이가 있지. 근데 이제 다른 중요한 게 맞기 때문에 그런 이제 사소한 거는 이제 참고 <laughs> 살아가는 거죠. 예. 자, 우리 대화 많이 합니다. 네. 대화를 많이 하니까 대화가 부족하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댁들이 우리만큼 대화하겠어? 자, 본론. 오늘 본론 할 거는 뭐냐면 세 가지야. 제목이 저거지? 첫째, 조윤선 자백 논란. 예. 저거 또 다른 중요한 건 뭐예요? 야, 그러다 오늘 인트로만 하다 끝나. 지금 2시간 20분 했어. 예. 정치적인 입장, 사상적인 입장이 맞기 때문에, 사회를 바라보는 입장이 맞기 때문에, 뉴스 보면서 우리는 제일 토론을 많이 하지. 아침에 새벽 6시부터 저기 내가 뉴스 들을 때 그걸 갖고 얘기하고, 손석희 뉴스 보면서 토론하고, 몇 시간을 얘기해도 시간이 모자라지. 밥 먹을 때만 싸워. <laughs> 자, 그것도 해준 밥. 예. 조윤선의 자백 논란이 있었어요. 예. 결론이 지금 안 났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